존경하고 사랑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여당의 원내대표 박찬대 인사드립니다. 22대 국회가 시작되고 난 이후에 1년 동안 야당의 제1야당의 국회의원으로서 헌신적으로 일해주시고 또 우리가 약속한 대로 개혁 기동대로서 일하는 국회, 행동하는 민주당을 만들어주시는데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고 헌신하셨던 우리 지금은 여당의 국회의원들이 되신 여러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존경합니다. 돌이켜보니까 12.3 내란의 밤, 어쩌면 다시는 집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위태로운 상황이었지만 망설임 없이 국회 담장을 넘었던 우리 의원 동지 여러분, 혹한의 광장에서 응원봉을 들고 국민과 함께 윤석열을 파면한 우리 의원님들, 마침내 진짜 대한민국 제4기 민주정부, 이재명 정부를 탄생해 주신 의원님들 정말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가슴이 정말 벅찹니다. 벅찬데 할 줄 알았죠? <laughs> 사실은 때때로는 많이 벅차고 힘들었지만 국민과 함께 빛의 혁명을 이루고 나니 정말 벅찹니다. 그렇죠? 예. 여기 계신 의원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의 땀과 눈물이 모여서 대한민국의 새 역사가 쓰여졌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깊은 존경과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오늘 본회의는 민주당이 집권 여당으로서 여는 첫 번째 본회의입니다. 집권 여당 민주당이 해야 할 일은 분명합니다. 내란을 종식하고 민생을 회복하고 경제를 성장시키며 국민 통합을 이루어내는 것, 그것 아니겠습니까? 12.3 내란의 진상을 낱낱이 규명하고 관련자들을 법의 심판대에 세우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그래서 민주당은 오늘 내란 종식과 대한민국 정상화라는 국민의 준엄한 명령을 받들어서 12.3 내란 특검법, 김건희 특검법, 해병대원 특검법 등을 처리합니다.
민주주의와 헌정질서를 짓밟은 내란 세력을 엄하게 단죄해서 다시는 이런 아픔이 일어나지 않게끔, 되풀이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김건희를 정점으로 한 국정농단의 실체 역시 한 점 의혹도 없이 밝혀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너무 많이 늦어버린 해병대원 순직 사건의 진실도 밝혀내야 합니다. 국가를 위해 헌신했던 젊은 해병대원의 억울한 죽음과 부당한 수사 외압 의혹도 명명백백 규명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이제 우리는 여당입니다. 이재명 정부와 함께하는 공동 운명체로서 국정운영의 공동 책임을 지는 일원으로서 무겁고 엄중한 책임감과 자부심, 그리고 사명감으로 무장하고 온 힘을 쏟아야 합니다. 이제 다시 신발끈을 조여맵시다. 국민 모두가 함께 잘 사는 진짜 대한민국을 향해, 국민이 주인인 나라, 국민이 행복한 나라를 향해 국민과 함께 전진합시다. 고맙습니다.